문제에서 힌트가 prime식이 주어져 있는데 마지막에는 f를 물어봤죠. 그럼 얘는 적분으로 뭔가 접근을 해야 될 상황인 거잖아. 그러면 얘가 적분을 하려 그러면 이 알맹이에 대한 속미분식이 있어주면 좋겠는데, 그래서 요거 미분한 식인 2x 플러스 1이 만약에 있어준다면 왠지 좀 깔끔하게 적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2x 플러스 1을 양변에다가 곱하면 얘는 삼각함수고 얘는 다항함수죠. F1, F3은 상수일 테니까. 그럼 여기에도 2x 플러스 1 분리를 해서 파이의 f의 1, 자, 이제는 적분을 하면 괜찮겠죠. 근데 적분할 때 얘는 부분 적분 써야 되고 얘는 다항 함수 적분이니까 요 부분은 적분한 걸 먼저 좀 정리를 하고 합시다. 이거 적분하게 되면 얘를 먼저 적분하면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되고 파이 분모에 하나 나오겠죠. 파이 약분되고 얘는 일단 그대로 적읍시다. 요 부분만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에 파이 내려와서 약분되고 f의 1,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x 빼기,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게 된 거 2가 생겨야 되고 요거 그대로 적어주면 되죠. 이거 부호 바꾼 다음에 2f1 앞으로 보내고 이거 적분하게 되면 자, 그럼 이제 이거 감안해서 전체식을 좌변이랑 우변 전체를 적분을 하게 되면 얘는 f에 이거 해주면 되고, 얘는 요거 적분한 건 이거 그대로 적으면 되죠. 한 번 더 적읍시다. 마이너스 2에 이 부분은 전개한 식이 있으면 좋겠네. 요거는 전개식을 위에다가 한번 적어놔서 합시다. 얘는 최고차항 2f3에 x의 제곱, 아, 3차가 더 크네요. 2f3 더하기 5의 x제곱, 1창은 여기만 있죠. f3의 x. 자, 얘를 적분을 하겠습니다. 적분하면, 자, 힌트가 별로 없는데 이런 거 없앨라 그러면, 이런 거 없앨라 그러면 x에 0은 대입해보면 뭔가 좋은 힌트 나올 것 같고, 그렇죠? 0을 대입해보고, 그 다음에 자, 생각해보면 f1이랑 f3이라는 게 있죠. 그럼 얘가 이 알맹이가 1이나 3이 될 수 있는 거를 대입해보는 게 필요하잖아. 그럼 얘가 1이 되려 그러면 이런 거 없앨 때도 도움 되지만 확실히 x에 0을 집어넣어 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왜냐하면 f1로 바뀔 테니까. 그 다음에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요 3 되니까 얘랑 뭔가 연관성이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없어져서 f1 되니까 또 뭔가 힌트가 될 수 있고, 세 개면은 우리 미지수 모르는 게 F1이랑 F3이랑 C니까 이거면 해볼만 하겠죠. X에 0 대입해 봅시다. 양변에 X에 0 대입하면 F의 1은 자, 얘는 얘 0 되고요. 코사인 0 1이니까 마이너스 F1만 남죠. 마이너스의 F의 1, 얘는 0 되고 여기 0, 0, 0 해서 더하기 C. 그러면 C는 2의 F의 1인가 보다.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1부터 대입해볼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는 F1이죠. 마이너스 1 하면 얘는 뭐가 됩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1이 아니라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건데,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랑 없어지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1 맞나요? 그 다음에 얘는 정수 들어가면 얘 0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5, 이거 넘기면 2F1인데 2F1이 C니까 요거 넘어간 거랑 C랑 서로 없어지겠죠. 그럼 얘만 남을 거 아니야. 얘가 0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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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질 거니까 얘가 0 돼야 되는데, 요거는 연산해서 계산을 해보면 F3이 5가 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X에 1 대입해보면 1 대입하면 얘는 F에 3 되고, 여기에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 F에 1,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죠. 위에 플러스 바꾸고 얘는 0 되고 1 대입하면 2분의 5, 2분의 F3 자리에다가 5 집어넣고 그 다음에 C 자리에다가 2F1을 집어넣고 정리를 해보면 F1이 마이너스 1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fx가 뭐가 되느냐면 fx가 아니라 f의 x제곱에 더하기 x에 더하기 1은 마이너스의 2x 플러스의 1, f1이 마이너스 1이라 그랬으니까 요거 부호 바꾸고 그냥 코사인 파이 x 적고, 그 다음 f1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파이분의 2 사인 파이 x 되고, 그 다음에 얘가 5, 10, 15에 3으로 나누니까 5x 3승 2분의 5, f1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죠. C가 마이너스의 2. Fx 결정되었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x 자리에 뭐를 넣으면 2를 넣으면 되죠. 그래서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f의 7, 2 넣으면 얘는 1 되고 얘는 5 되고 5, 그 다음에 얘는 0 되죠. 그 다음에 얘 2 넣으니까 40, 여기는 40, 2 넣으면 더하기 10, 마이너스 2 해서 93.